짜잔! 짜잔! 리스펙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입사 선물 먼저.
아, 이런 선물까지!
저희 말라리아 진단 카트리지고요.
십오 분이요.
십오 분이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아, 다 여기 근무하시고 계시네. 아.
자, 나옵니다.
오! 열심히 하셔야 되겠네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직원분 이분 한 분, 마흔아홉 분 어디 계신가요?
원격이나 이제 다른 이제 직무 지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좋은 고급 카페 같은 느낌인데 친구들 계속 만나고 거기서 이십사 시간 있을 것 같은 느낌?
사회적 가치와 동시에 커다란 경제적 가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어떤 확신 같은 것들이 들어야.
짜잔! 짜잔! 짜잔!
아, 오늘 또 그게 뭐예요?
뭔가 예쁘지 않아요? 아니, 오늘 저희가 찾아가는 기업이 유니콘 기업에 도전하는 또 그런 기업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리스펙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안 귀여워요?
아, 귀엽습니다. 뭐 유니콘 기업이 뭔지는 알고 지금.
아유, 성공한 스타트업들 말하는 게 그 유니콘 기업 아닙니까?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의 기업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이건 몰랐죠? 여긴가요? 갈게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면접자 중에 저처럼 이렇게 혹시 이렇게 뿔 달고 온 친구 보신 적 있습니까?
아, 처음입니다.
당황하시진 않으셨죠? 아, 그 좀 얘가 마음 편하게 제가 면접을 봐도 되겠나요? 아, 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어, 저희는 보통 이제 면접 시작할 때 저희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이제 마이랩이라고 하는 이제 진단 플랫폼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고요.
네.
뭐 바이오, 에이아이, 그다음에 하드웨어 이런 게 융합된 딥 테크 기업이라 설명을 하고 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어, 소셜 벤처다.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저희가 균형을 잡고 이렇게 가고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아, 균형이. 어. 잠깐, 근데 대본 플레이를 안 하시네요. 어, 지금 저 굉장히 약간 당황스러운데 대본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사를 선택할 때 <laughs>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기준.
저는 성장 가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딸아이 아빠가 되다 보니까 회사에서 뭔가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또 그런 보람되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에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첫 번째 가치입니다.
노을은 겉에서 볼 때는 성장 가능성이 어떻다고 느껴지셨나요?
아, 이름 그대로 뭔가 해질려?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유니콘이라고. 잠깐! 잠깐!
소셜 벤처인데 막 이렇게 어 우린 수익성도 중요하게 여긴다. 그러면 이제 아, 그럼 사회적 가치를 잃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러니까요. 제가 그게, 그게 좀 궁금했어요, 사실.
이윤 극대화만 추구하는 기업보다도 더 탄탄한 수익성을 확보하면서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어떤 회사보다도 더 실제적으로 임팩트를 내고자 하는 회사. 이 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회사 되겠다.
상장하면서 뭔가 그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상장 포함해서 한 일곱 번 정도 외부 투자 유치를 했던 것 같아요.
와.
근데 그때마다 저희처럼 이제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의 어떤 진정성을 좀 신뢰를 해주셔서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좀 가점이 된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투자 일곱 번. 와, 럭키 세븐. 와.
저희가 봤을 때 참 인턴으로서 회사에 굉장히 밝게 어, 회사의 여러 구성원들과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저는 어, 합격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떠신지. 네.
저도 진정성 면에서 합격 드리고 싶습니다.
합격! 와! 유니콘! 짜잔! 나이스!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는 노을에서 브랜드랑 커뮤니케이션 담당하고 있는 조희연이라고 합니다.
어, 조희연 씨. 무슨 조씨세요?
저 풍양조 씨.
풍양 씨. 아, 저 창녕 씨. 사회적 가치. 안녕하세요. 인턴 조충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뭐든지 저 그냥 연락 주시고 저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저 시키시면 됩니다. 이제 노을 질 때까지. 어, 안녕하십니까. 어, 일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일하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계신 것 같은데.
입사 선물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이, 뭐, 아이, 뭐, 지금 뭐, 아, 이런 선물까지 이거, 아, 이거 뭐예요? 선물, 이런 선물을 저한테, 전 어디다 쓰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이거?
저희 말라리아 진단 카트리지고요. 앞으로 이거, 이걸로 이제 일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노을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주력 사업 중에 하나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이거 그럼 제가 가져와도 돼요?
아, 가져가시는 건 안 되고.
선물이라고 하셨잖아요. 저 지금 다 녹화됐는데.
<laughs> 대, 대표님과 말라리아 진단 카트리지가 그 카트리지와 그 슬라이드 글라스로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
까서 주시면
그럼 이, 어.
이렇게 쉽게 깔 수 있어요.
얘를 결합하고 혈액을 로딩해서 장비에 집어넣기만 하면
그럼 이 안에서 그럼 기생충 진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기생충 어떻게 생겼습니까? 저같이 생겼나요?
아. <laughs>
왜 팀장님 비웃으시죠? <laughs> 팀장, 아니, 나 지금 진지하게, 진지하게. 제가 충자가 충성충이긴 한데 친구들이 벌레충이라고 놀리기도 하거든요.
아.
마스크는 왜 쓰고 계신 거예요?
너무 부끄러워.
쑥스러워서
약간 헤어스타일 케니지 스타일이네요. 어, 신기하다.
스타트를 누르면 이렇게 알아서 들어가요.
네. 카트리지 들어가요.
그다음에 자동으로 구동을 혈액 도말부터 imaging까지 십오 분 내에 진행을 하고 결과가 나와요.
그럼 이렇게 있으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보통?
집에 언제 가지?
지금은 말라리아가 없으니까 당연히 네거티브가 뜨고, 여기에 만약 기생충이 있다면 이 안에 기생충이 그 스테이지별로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없으니까 말라리아에 걸리지 않았다.
그렇죠.
와, 이거 너무 좋네요.
들어가실게요. 자, 나옵니다.
오!
가시죠.
어, 안녕하십니까? 아, 다 여기 근무하시고 계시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자, 처음이시니까 진짜 간단하게 포장을 하는 거, 자재를 넣는 거를 해볼 거예요.
예. 예. 자재 넣는 거, 저 이런 거 잘합니다.
아, 잘하시죠?
예. 예.
해볼까요? 생산을 하기 위해서 이 자재를 이 트레이라는 곳에 담게 되고요.
예.
이 트레이가 뒤쪽 보시는 장비에 넣으시는 작업, 예, 요거를 하실 거예요.
예. 예.
어렵지 않습니다.
예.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렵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않겠습니다.
예, 긴장하지 마시고요.
예. 결 껴 맞추는 거구나.
요대 그냥 끼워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아, 사실.
아, 잘 넣으셔야 돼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여기 구겨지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제 할당량은 어디까지입니까?
아, 저 옆에 쌓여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예, 저거 하시면 오늘 집에 가실 수 있으세요.
아! 그치. 아.
이렇게 딱 넣고,
아프리카의 말라리아가 다 박멸되는 그날까지.
아, 그렇죠.
네. 자, 저, 가지.
사회적 가치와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성원으로서 새로 인턴으로 합류하신 조충현,
인턴 조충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노을의 노을이 지속 가능성을 어떻게 추구하는지를 안 다음에 실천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실천해 나가는.
노을이 지속 가능성 가자. 예.
먼저 어, 여러분한테 오엑스 퀴즈. 첫 번째, 경제 지디피가 성장할수록 사회적 불평등이 해소된다.
야.
오! 두 명.
어.
네, 두 분 악수 한번 하시고. 네.
벌어야죠.
네.
벌어야지. 맞죠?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두 번째, 노을의 미션과 사업은 에스디지 세부 목표 몇 번과 연결될까요? 유엔에서 정한 목표예요. 삼 점 삼 번, 말라리아를 퇴치한다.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가 거기에 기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은 디바이스가 말라리아 퇴치로 가는 어떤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우리가 그렇게 이제 해서 회사가 만들어지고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지속 가능한 발전은 경제 발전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뜻한다. 오!
안 들어요?
두 명.
<laughs> 아니에요?
네.
아,
지속 가능성 실천의 핵심은 지구를 살리는 것, 그것이 핵심이라고 봅니다.
캡틴 플래닛이세요? 뭐예요? <laughs>
지속 가능한 발전은 경제적인 발전만 해서 문제가 생겨서 나온 발전이에요.
아,
경제적인 발전만 하지 말고 지구를, 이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더 지속 가능하게 하는 방식으로 발전하자라는 의미입니다.
아, 리스펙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착각, 착각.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많은 일을 하는 바, 파트를 계속 다두니까 저 지금 발에 지금 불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바쁘시네요.
<laughs> 저희 지금 아프리카에 출장 가 있는 팀이 있거든요. 분들하고 지금 회의하려고. 안녕하세요.
아, 아, 아프리카요?
아, 예, 들립니다. 혹시 잠시 그 인터넷 연결 중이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업체가 지금 어디에 가 있어요? 이 업체가?
그 케냐의 어, 캠, 캠 랩스라는 회사에 그 와서 어, 우리 제품을 소개하고 우리 제품에 대한 컨셉을 상당히 만족스러워하는 부분이에요.
I am Collins Mase. I'm General Manager, ChemLabs Limited. This one. Eh? Thank you for finding time to.
And uh, uh, he's uh,
Intern of no.
인턴.
Intern. Yeah.
Nice to meet you.
Oh, yeah, right.
Uh, if it's okay, could you explain to us why you decide to have a meeting with the Noel? What makes you more interested about our MyLab platform?
Um, I think it's more of the innovation. Uh, we had been talking uh, through email. We had a one-to-one discussion and uh, took us through the equipment for a demo. And I think after that, we've been in touch, and uh, he mentioned he's coming over, which we thought is quite good that we have a, such a meeting. And uh, because the innovation is uh, quite good, we thought that it's also good to involve an authority from the university as a key opinion leader, so that uh, we can explore on better ways of introducing the, the innovation and technology into the country. That's for both organizations.
Oh, thank you. Yeah, that's very interesting.
질문.
질문 주세요.
저희 노을과 관련된 그 제품이나 어떤 이 생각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얼마치나 좀 사실런지.
어, 이건 좀 이른 이른 질문인 것 같아서.
네. 아, 그 제가 그래서 저 여기 궁금해가지고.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akanda forever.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이쪽 앉으시죠. 네. 네. 그러니까 네, 인턴사원 조충현입니다.
네, 저희-
네, 이일입니다.
네, 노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이 viewer가 쓸만한가. 네. 현미경이 달려 있잖아요. 현미경 포커스가 안 맞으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랑 포커스가 잘 맞았다고 표시된 것들이 이제 박사님들 보시기에 괜찮은가.
현미경으로 뭐 이렇게 봐서 진단한다는 거가 이 숙련도에 따라서 차이가 되게 많이 날 수 있고 어, 어떤 사람은 이거를 말라리아라고 보고 어떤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네.
음성인데 음성인 거를 확인하려면 모든 거를 다 봐야 되는 거죠.
예.
요거 보셔야 돼요. 요, 요, 요 숫자를 이십, 이십만 개.
네. 어, 저 숫자만큼을 다 읽어야 돼요.
이
이십만 삼백칠십팔 개를 다.
이십만 개를 다 봐야 돼요.
이십만 개 넘는 걸 봐야 된다고요?
그러니까요. 에이아이나 이런 장치가 그걸 대신해 주게 된다면 굉장히 어, 저희가 말라리아 진단하거나 이렇게 할 때 아주 정확한 진단할 수 있는 좋은 툴이 되겠죠.
예. 그 저희 노을이 어떻게 보면은 그 전 세계 말라리아를 퇴치하는데 앞장서고 있는데, 예, 확실한 또 옆에서 버팀목이 돼주시니까 제가 인턴의 입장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 그렇죠. 네. 아주 열심히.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노을에서의 인턴을 모두 마쳤습니다. 사회적 가치의 진심인 기업 노을 맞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확신을 갖고 갑니다.
지원서 보내드릴게요.
지원서요. 알겠습니다. <laughs> 멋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화이팅 있어요. 화이팅 있어요. 네. 과연 어떤 게임 뽑아주실런지 일단 여러분, 네, 낙장불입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탁구공 전달 게임입니다. 시작합니다. 가시죠. 어, 이어서 아직까지 좋아요. 이렇게 가면은 어, 제가 볼 때 일 분 사십 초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는 침착하게 해도, 야, 방송을 한다면 여기서 한번 떨어져도 되는데요. 떨어져, 아! 떨어져, 아! 자, 자, 맞아. 대표님까지 이 분, 이 분 지났습니다. 노을 미션 성공! 백만 원을 대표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사회적 가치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여러 가지 같이 하려고 굉장히 구성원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 많은 응원과 성원에 힘입어 더욱더 어, 발전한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유니콘 기업을 향해 달려가는 노을을 사진기가, 아, 좀 내가 할 때만. 유니콘 기업을 향해 달려가는 노을을 사진기가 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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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늦었어 늦었어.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좀 시간이 출근길에는 좀 일찍 와야 되는데 남산 일 호 터널 저쪽이 너무 막히더라고요.
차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이쪽 말고요. 그 남산 일 호 터널 저쪽이 엄청 막혀요. 웬만한 계산했는데도 아, 오랜만에 오니까 여기가, 아, 죄송합니다.
인터넷 자세가 아닙니다.
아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근데 예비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뭐 예비면 아직 뭐 사회적 뭐 어떤 건지 정보 좀 주세요.
면접 볼 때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저 면접 볼 때 좀 얘기 좀 해야 되잖아요.
같아요. 파이팅!
아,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네, 오늘 제가 잘못했으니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급하게 오셨나 봐요?
아, 네, 네.
앉으십시오.
누가 대표?
대표.
아, 제가 대표고
어, 네.
전 씨디오, 씨디오입니다.
저희 최고 디자인 책임자. 어.
어, 힙합 약간 예, 래퍼 느낌도 살짝 내고, 어, 어.
랩 랩은 못합니다.
아, 여기 약간 느낌이 스웩이 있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오늘?
남산 일 호 터널 쪽 넘어가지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조금 늦었습니다. 제가 진짜 늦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미리미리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오는 스타일인데 원래 원격으로 뭐 한다고 그랬을 때 제가 그냥 오케이 했어야 되는데 <laughs> 은행도 창구 가서 해요.
네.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예, 아날로그적인 느낌, 그 감성이 있어야지.
아, 이렇게 뭔가 얼굴 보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예, 눈빛 보고 얘기하거든요, 저는. 예.
왜 이렇게 눈빛 보고 하시는 거예요?
어, 네.
눈빛이 좋으십니다.
<laughs>
저희 어떤 일 하는 회사인지 알고 오신 거죠, 그죠?
뭐 원격 조종하고 막 이러시나요?
원격 근무 해보신 적 있나요?
원격 근무는 해본 적은 없, 좀 없습니다. 코로나 최근에 그 기간 동안에 그러면서 원격으로 좀 뭔가 변한 느낌?
그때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뭐 그런 바뀌는 모습 같은 것도 보시면서.
야, 이게 일이 될까? 강아지 왔다 갔다 하고, 예? 애기가 막 울고 있고 막 이런 일이 될까?
출퇴근 안 하고도 일할 수 있으면 굉장히 그런 출퇴근 스트레스도 적게 받고 네, 시간도 이렇게 뭔가 세이브할 수 있고 좋은 점이 많거든요.
그럼요. 예. 그럼요.
또 집에서는 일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격 근무를 하는 사람들이 중심 업무직으로 출퇴근하지 않으면서도 집 근처에서 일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집 근처 사무실, 집무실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집무실. 아, 센스 있으시다. 아.
케이비에스 사무실에서는 어떤 불편한 점이 있으셨을까요?
아, 일단은 또 뭔가 차려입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헤어스타일도 좀 뭔가 뭔가 바르고 가야 될 것 같은.
네. 아, 그렇죠. 단정하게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아니시니 너무 편하시겠어요. 예.
편합니다.
예.
<laughs> 사무실에 어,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뭔가
아,
사무실을 안 가고도 일 잘할 수 있는 환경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나온 게 집 근처 사무실, 집무실이니까요.
아, 예비 사회적 기업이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이시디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이 이십팔 분 정도라고 나오고 있어요. 이십팔 분 정도. 한국은 얼마 정도일까요?
육십 분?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이런 어떤 출퇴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때문에 교통체증 발생하죠.
예. 네.
그런 탄소 배출량 감소, 일과 생활의 불균형 같은 것들이 해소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경단녀 문제 같은 것도 해결이 되고 사회적 가치를 많이 창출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인정을 받아서 저희가 어떤 업무 공간을 만드는 스타트업 최초로 예비 사회적 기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저 껴주시면 안 돼요?
지금까지 한 번도 원격 근무 같은 것들을 직접 체험해보지 못하셨다고 하시니까 정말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한번 가서 직접 일해볼까요?
네.
그럼
어, 그럼 저 합격입니까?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파이팅 있는 또 대표님이랑 디자이너님. 아.
여기는 이제 공간 알앤디 센터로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예. 직원분이 이분 한 분밖에 안 계십니까?
<laughs>
아니, 다 지금 지각인 건가요?
아, 지각은 아니고요.
저만 지각한 게 아니고 상황이 지금 마흔아홉 분 어디 계십니까?
저희가 한 오십 명 정도 되는데요. <laughs> 재택이나 원격이나 이제 다른 이제 직무 지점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저도 원격으로.
<laughs> 아, 이제 안 되겠네.
<laughs> 농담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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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집무실 전국의 지점 여덟 개를 운영을 같이 하고 있고요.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 다 돌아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왕십리점의 운영 현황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패널.
와, 공조부터 지금 뭐야? 문 열기도 돼요?
쓰레기, 네, 문 열기도 다 됩니다.
약간 소름인데요. 이거 지금 여기서 그냥 손으로 까딱까딱 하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일하기가 너무 편한 거 아닙니까? 진짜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몸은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정신적으로 뭐 해?
아니, 정신적 말고 이거 봐야 되니까요.
네. 아, 봐야 되니까.
모니터링 해야 되니까.
아, 눈은 좀 나빠질 수 있다.
안경을 착용하시라.
아.
예, 안경을 하나 권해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laughs> 여기가 네, 집무실 왕십리점. 좋은 고급 카페 같은 느낌인데. 아, 여기네, 여기. 아, 아 열리네요. 와, 여기 엄청 좋네요. 여기. 와, 그냥 다들 직원은 어디 계세요? 지금. 오, 깜짝. 오, 깜짝. <laughs> 왜 이렇게 깜짝 놀래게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야, 이 분위기, 이런 분위기 나도 처음이네. 빔 프로젝트도 멋있네.
네, 맞아요.
어우.
이쪽은 저희 신규 입사하신 분들이거든요.
신입사원이시고 저는 인턴이니까 선배님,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네, 선배십니다. <laughs>
<laughs> 그 전 직장에 비해서 여기는 어떤가요?
네. 출퇴근만 왕복 두 시간 정도 걸렸었고,
아, 진짜 두 시간 동안 출퇴근했으면은 진짜 어우.
네. 집에 오면 아무것도 못하고 이랬었는데, 알리콘 입사하고 나서는 이제 저녁에 여유도 있고.
아,
저희 집에서 도보 십 분이면 집무실이 있거든요.
어.
지하철 여러 번 갈아타면서 출근하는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laughs>
그치. 예, 회식도 해야 돼요. 예, 치맥 꼭 한 잔씩 해야 되고 살 막 찌고, 예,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굉장히 부러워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첫 회사를 너무 이렇게. <laughs>
이직이 어렵겠네요.
지금 에이포 용지도 확 다 꽉 찼고, 일단 여기 커피가 어떤지, 커피 맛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향은 아, 너무 좋다. 어, 커피 괜찮아요. Quality good. 아, 이게 뺐다 뺐다 뺐다. 아, 찌꺼기 좀 있네요. 이거 깔끔하게 진열이 돼 있네요. 근데 약간 이런 분위기에는 그 라면 이런 것도 괜찮은데 삼각김밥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건 없네. 여기 방음 끝내줍니다. 방음 끝내줘. 여기 안에서 뭐 전화 통화나 회의하실 분들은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먼지 하나 없어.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어요. 어, 여기는 그냥 약간 뭔가 독서실 느낌이에요. 독서실. 와, 의자도 굉장히 편하네요. 단점이라고 하면 잠이 올 것 같은 느낌? 저처럼 뭔가 바쁘게 왔던 분들한테 공유 노트북을 좀 이렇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안마의자 같은 거 필요하실 것 같아요. 구석에 안마의자 진짜 있으면 좋겠네. 부장님도 오시겠는데? 어, 안마의자랑 공유 노트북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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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집무실은 종종 이용하시나요?
어, 네, 집이 여기 근처여가지고 회사 저희 좀 자유롭게 출퇴근할 수 있어가지고
아, 아, 집 근처에 이런 사무실을 이용했을 때 좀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좀 카페보다는 편하고 공간 대비 가격적 합리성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합리성. 예, 분위기 좋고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예, 저희 또 그 유튜브 사진기라고 SOVAC 한번 저희 한번 쳐보시면, 예, 아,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위기 좋고. 네, 네. 어, 소백이요? 아,
예, 부탁해. 그리고 제 예, 김민종 조충의 안한규라고. 아, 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부탁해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도 일하세요?
아, 저희가 뭐 일하는 장소 구애받지 않고 일하다 보니까 이렇게 왕십리점 와서 미팅도 하고 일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 여기서 미팅 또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보니까 여기 풀, 풀, 풀방이에요, 풀방.
풀방.
<laughs> 코로나로 인해서 뭔가 재택근무가 많이 늘어났다가 이제는 좀 매출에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다 그냥 강제적으로 했던 것 같고, 근데 중장기적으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는 트렌드는 계속 올라갈 거라 보고 있고, 어떤 곳은 주 사 일제 할 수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work from anywhere, anywhere 일할 수 있다.
아, 예. 음. Work from anywhere. 어떤 곳에서든지 일할 수 있는.
네,
아, 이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고맙습니다.
야, 이 노하우가 굉장히 궁금한데.
음, 영업 비밀인데.
아이, 우리끼리 무슨. 우리 전 진짜 사회적 기업 그 가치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영업 비밀이라기보다는 이런 건 좀 나눠야 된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사회적 가치와 동시에 커다란 경제적 가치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어떤 확신 같은 것들이 들어야 주변에서 더 많은 뭐 자금이 투여된다던가 사업을 더 키울 수 있는 기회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돈이 또 중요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사실은 큰 자금을 투여받아가지고 사업을 더 키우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아. 그럼 그 투자금은 좀 어디서 이렇게 난 것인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한 기업들한테 투자하겠다는 펀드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거든요.
만들어져 있죠.
네.
예.
그런 펀드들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업들에 투자할 수 있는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치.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어, 그런 이에스지 기업들에 투자하는 임팩트 펀드가 있었거든요.
아, 네.
그런 쪽에 투자를 해주니까 다른 많은 펀드들도 같이 따라와서 투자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서 줄줄이 연이어서 계속.
네, 네, 맞습니다.
아, 우리 알리콘은 앞으로 또 얼마나 더 성장할 계획이십니까?
십 호점보다 뭐 십일 호점이 발전된 것, 모습들이 일 퍼센트씩이라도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결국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국 십 호점이 백 호점 되고 백 호점이 삼만 호점이 되지 않을까.
음. 아. 야, 우리 대표님 눈빛이 자신감이 그냥. 아.
왕십리점에 다녀오신 걸로 듣고 맞습니다.
아, 예.
아, 네네.
괜찮더라고요, 아주. 예, 예, 예. 거기서 친구들 계속 만나고 거기서 이십사 시간 있을 것 같은 느낌? 예, 편안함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일이 잘 되는 공간이란 어떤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출입문부터가 뭔가 일하러 온 공간 느낌 아니에요.
<laughs> 네.
어, 뭔가 호텔에 쉬러, 예, 그런 느낌이어서 컨셉이, 야, 너무 좋네.
네. 성공회 성당 건물이다 보니까 삼면이 꺾이는 조- 구조에 이제 들어간 공간이어서.
이게 저희 성공회 저쪽에서 일하시면은 성공하시겠네요, 그렇죠?
아, 네.
좀 썰렁했습니까?
네.
네?
아니, 뭐 자유로운 분위기 아닙니까?
잘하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예.
여기는 이제 서울대 입구역에 있는 서울대점이에요.
야, 여기 서울대 있고 이쪽에서 또 일 많이 하고 그러시면은 자녀분들 서울대 가시겠네.
<laughs> 담당점이 저희 지하에 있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의 조도나 음악 같은 게 시간대별로 집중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을 다들 하고 계십니다.
음, 향 같은 것도 향이 좀 느껴 어떤 그 향?
네, 집무실 지정 다 같은 향으로 통일돼 있거든요.
어, 그, 어, 향이 나네.
꽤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해서 저희가 만들어낸 향이고
아,
어떠세요?
이거 되게 고급 느낌인데요?
네.
스킨, 스킨 냄새. 아니, 아닌가? 맞잖아요.
아, 네, 맞긴 한데.
<laughs> 맞잖아요.
네, 어디서부터 이 향이 날지를 잘 또 잡아야 돼요.
이거요? 초장에 가야 돼요. 네.
어, 입구에서부터.
입구에 그냥.
입구에 약간 성공한 남자의 어떤 그 부티난 냄새가 나거든요.
그렇죠.
요런 느낌으로 난 여기서 성공해서 열심히 일해서 늘 일의 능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네.
그 오피스텔 이런 뭐 사무실이 많은 공간보다 주거지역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 아파트도 많고.
네, 네, 여기입니다.
오. 야, 한창 공사 중이네요.
구조 틀이 나왔는데 이 구조가 잘 맞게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네.
예.
그러면 치수가 네, 삼천오백은 충분하죠.
충분하게 공간 빠지고요.
장시간 업무를 하다 보면 채광이 많으면 좀 피로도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얇은 커튼을 넣을지 아니면 블라인드를 칠지 그런 것들을 좀 고민 중인데.
어, 어. 예. 아, 실리적인 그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블라인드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 네네. 위에 사인이 어, 삼각형 바 모양으로 돼 있어서 돌아가면서 이제 변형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상태에서 라이팅만 줄 건지.
음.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 편안하게 그냥 사인만 딱 주는 그런 느낌이 보자 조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체크해 주시고요.
네.
예.
<laughs> 네.
<laughs> 마치 인턴인데 약간 대표, 대표 느낌 체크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힘내서 백 호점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여기 다 계신 건가요?
올 수 있는 분들 같이 이렇게.
끝말잇기나 오엑스나 초성이 있거든요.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기 계시는 분들이 다들 표정들이 잘 뽑아라는 표정으로. 아! 자, 오엑스 퀴즈 뽑았습니다. 오엑스 퀴즈. 성공하실 경우에 백만 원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 문제 드릴게요. 임팩트 유니콘은 사회 문제 해결하는 스타트업 중 빠른 성장을 통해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 창출 총량을 혁신적으로 증대할 수 있는 기업을 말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OVAC의 사진기가 백만 원을 과연 우리 알리콘에 드릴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어, 잠깐만요. 전부 지금 O를 들었는데 X일 경우엔 다 틀린 거예요. 네. 기획부에 계신 조아라님, O 맞나요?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최지희님 맞는 것 같아요?
확실합니다.
자, 정답은 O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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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콘 백만 원 드립니다! 와! 정희덕님 어떠셨어요?
아, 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저랑 같이 해보니까 어떠셨는지, 저 오늘 인턴 어땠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어, 일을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지점을 갈 필요가 없어가지고 행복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또 감동이네요. 예비 사회적 기업을 뛰어넘어서 사회적 기업 가치를 최고로 담는 기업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리콘 대박나세요! 고맙습니다. 대박나세요! SOVAC의 사진기가 알리콘을 담겠습니다. 담겠습니다. 담겠습니다.
Love the most, my dear, are the ones left hurting more. He broke you down with no remorse. Now who will heal the bruise? The one you want in your heart, standing right in front of you.